제정 이유를 말씀드리면 사회적 기업 육성법에 따른 사회적 경제 기업이 생산하는 재화와 서비스, 용역 등의 구매를 촉진하고 판로를 지원하는 제도적 근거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또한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 우선 구매에 대한 공공기관의 관심 및 참여율 고취와 판로 확보를 통한 사회적 경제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 기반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사회적 경제기업 우선 구매 실적은 각종 정부 평가 등에 반영됨에 따라 공공기관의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에 대한 우선 구매율을 제고하고자 합니다. 주요 내용에 대하여 말씀드리면 안 제1조에서 제4조까지는 조례의 목적 및 정의, 적용 대상, 다른 법령과의 관계를 규정하였고 안 제5조부터 제7조까지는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 구매 촉진 시책의 수립, 구매 계획의 수립 및 공고, 구매 실적에 관한 사항 등을 명시하였습니다. 안 제8조에서 제10조까지는 공공기관의 우선 구매 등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고 안 제11조에서 제14조까지는 교육훈련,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의 정보 제공, 판로 지원에 관한 사항 등을 명시하였으며 안 제15조에서 제16조까지는 공공기관 평가 및 포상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였습니다. 이상 설명해 드린 바와 같이 본 조례안은 수원시 사회적 경제기업 제품의 구매 촉진과 판로 지원에 관한 사항을 규정한 것으로 취지를 깊이 이해하시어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본 조례안은 지역화폐 추가 할인 판매의 경우 사전 의회 동의 과정을 거쳐 지역화폐를 효율적으로 운영하고 안정적 재정 운용을 도모하고자 하는 조례안입니다.
특히 지난 제388회 정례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의 의결된 예산 한도 내에서 2025년 기간 동안 집행되어야 할 예산이 당초 계획과 달리 지역화폐 인센티브 및 충전 한도 확대를 통해 이미 현 시점에 대부분 소진된 상황으로 추가 예산 미확보에 대한 문제점이 우려됩니다. 아시다시피 1년 예산은 1년을 사용하는 것을 기준으로 되어 있고 예산 편성, 2025년 예산 편성 운영 기준에 보면 그 예산을 미리 당겨서 쓰는 것은 예산의 변경이고 예산의 이용에 해당됩니다. 즉 예산 전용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특별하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설을 맞이해서 소상공인 활성화 지역화폐 예산을 더 배정하는 거에 대해서는 모든 의회가 동의를 했지만 급격하게 소진한 이후에 갑자기 1월 24일 설을 앞둔 지 얼마 않은 상황에서 시장께서 독단적으로 재량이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예산을 추가 배정하여서 저희 의회와 상관없이 예산이 집행됐다는 점입니다. 의회에 가지고 있는 예산 심의 의결권을 침해했다고 본 의원은 생각은 해서 이 조례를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시장이 지역화폐를 할인하여 판매할 수 있는 비율 이외에 추가적으로 할인 판매할 수 있는 10% 이내의 비율에 대해서는 사전에 시의회의 동의를 얻어 수원시 재정 운영 효율을 강화하고 의회의 예산 심의 의결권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6조 제3항 사전의회 동의 규정을 추가하였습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위원님들께서 본 조례안을 심도 있게 심의하여 주시길 부탁드리며 원안대로 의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150억 호가에서 지금 1월 때 전환 수원시 사회적경제기업의 이 시기에
사회적 기업 육성법에 따른 사회적 경제기업.